얼갈이가 너무 좋아서 두 단 사왔네요. 이거로 맛있는 겉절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손질하는 법은요, 얼갈이는 여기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그리고 크기가 일부러 작은 거 사왔어요. 왜냐면 이렇게 작은 게 되게 맛있거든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파리가 크게 붙은 거는 조금 떼낼게요. 이파리를 넣으면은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조금 잘라냈어요. 이런 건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노란 거는 떼주세요. 여기 뜯어갖고 된장국에 넣으시면 돼요. 이것도 된장국에 사용할 거예요. 절이기 전에 이렇게 한번 씻어서 절여주시면 훨씬 빨리 절어요. 얼갈이가 되게 좋네요. 이런 거 얼갈이 겉절이 해놓으면 진짜 맛있어요. 뜨거운 밥에서 척척 걸쳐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물을 약간만 붓게요. 빨리 절여지게요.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절일게요. 어우, 되게 잘 절여졌네요. 이 정도로 절이시면 돼요. 이렇게 구부렸을 때 이 정도로 접히면 잘 절여진 거예요. 얼갈이는요, 언제든지 이렇게 살살 씻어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워낙 연한 거라 잘못 씻으시면 풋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그냥 이렇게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씻으시면 돼요. 마른 고추는 한 두세 번 씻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양념 준비할 동안 이렇게 둘게요.
고추는 이렇게 입자가 크게 이렇게 갈려졌잖아요. 이렇게 갈으셔야 해요. 너무 곱게 갈으시면 김치 국물이 걸쭉해서 김치가 굉장히 맛이 없어요. 카터날로 갈아주시면 돼요. 언제든지 겉절이 할 때는 양파, 고추, 파 같은 거는요, 나중에 넣어주셔야 안 으깨지고 형체 그대로 있어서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사사사살 버무려 주셔야 돼요. 얼갈이는요 되게 연하거든요. 그래서 치대면은요 이게 풋내가 나서 맛이 없어요. 어, 다 버무려졌네요. 되게 맛있어 보여요. 맛 한번 볼게요. 어, 진짜 맛있어요. 요즘에 얼갈이 한참 얼갈이철이라 많이 나오니까 겉절이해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김치는 언제든지 담으셔서 이렇게 꼭꼭 눌러주셔야 해요. 그래야 공기가 차단이 돼서 아래위에 김치 맛이 변하지 않고 맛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